Come on, y'all.
오케이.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자, 오늘은요, 성남시에서 벌어지고 있는 재밌는 GTX 역명 결정하기 소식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은수미 성남시장이 별짓거리를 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분당역, 동판교역 하면서 현재 GTX-A 성남역 이름 설문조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쭉 한번 보시면요. 현재 GTX는 A, B, C, D 노선이 현재 건설 예정이고 GTX-A 노선이 가장 먼저 착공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공정률이 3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미 국토교통부에서는 GTX A, B, C, D 노선의 대표적인 명칭을 정해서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GTX-A 같은 경우는 운정역, 대곡역, 연신내, 서울역, 삼성역, 수서역, 성남역, 용인, 동탄. 저는 이거 딱 보고 정말 역시 국토교통부가 대표적인 명칭역을 잘 결정했다. 대표적인 그 지역명이잖아요. 지방자치단체 명이잖아요. 그런데 이 명칭을 성남시에서 자체적으로 현재 성남시청 홈페이지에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성남역으로 하면 될 거를 굳이 왜 명칭 변경을 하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따 보시겠지만 그 명칭의 그 보기를 객관식으로 했는데 그 명칭이 정확한지도 저는 의아스럽습니다. 성남시에 살고 계시지 않는 분들도 한번 고민을 좀 해보세요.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은수미가 또라이 짓을 한 건지 안 하는 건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때는 좀 미친년 같아. 자, 경기도 성남시를 지나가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A 노선 정차역 이름을 두고 지방자치단체가 주민 설문조사에 나선 가운데 분당과 판교 권역의 시민들 중심으로 신경전이 카페, 단체 채팅방에 투표 참여 독려를 두고 신경전을 벌이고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성남시의 터줏대감 역할을 해온 일기 신도시의 자부심을 자랑하는 천당 밑에 분당, 그리고 IT 산업밸리를 앞세워 급부상한 판교, 이렇게 그 지역 간 명칭 결정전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일단 지하철 역명이 한번 결정이 되면 아파트에서 영구 view죠. View를 한번 갖게 되면 영구적인 view를 가지게 되는 것처럼 명칭을 한번 결정하게 되면 수십 년 동안 바뀌기가 상당히 힘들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아파트 명칭의 결정됨에 따라서 아파트 가격에 천차만별 차이를 또 드러낼 수도 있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에 직격탄은 아니고 직격 영향을 미치게 되죠.
자, 성남시는 2022년 1월 5일부터 현재 성남시 홈페이지에서 GTX-A 노선 성남역, 국토교통부에서 대표적인 명칭을 잘 지어줬는데 이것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현재 그 보기로는 동판교역과 분당역, 이매판교역, 판교중앙역 4개를 객관식으로 현재 설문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서는요, 일단 여기 이런 설문조사를 거쳐서 결정이 되면 시지명위원회를 심의를 거쳐서 역명을 상정하고 국토교통부에서 지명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최종 역명으로 결정이 됩니다. 현재 해당 카페나 오픈 채팅방에서는 현재 난리가 아니라고 합니다. 분당 입장에서는 당연히 분당 주민들이 상징적인 일기 신도시의 이름을 내세워서 분당이라는 이름이 들어가야 된다. 역이 하나도 없다. 분당역이 없다. 이번에는 분당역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고, 판교 주민들 같은 경우는 판교 테크노밸리가 있고 대한민국에서 중요한 경제 중심지가 되고 있으니까 당연히 판교 이름이 들어가야 된다. 그동안 분당 이름을 가진 역이 없었고 실제 선로로 분당구 이매동을 지나고 있다 하는 분당 주민. 판교라는 이름이 붙으면 구를 대표하는 역이 아닌 동네 마을 버스 정거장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다. 이렇게 분당 주민들이 주장을 하고, 판교 주민들 같은 경우는 신분당선 판교역이 이미 인근에 있어서 연계성 차원에서 좋다. GTX는 판교 테크노밸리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개통이 되고 있고 주요 출구 역시 판교에 있다. 분당에 가기 위해 GTX를 타는 수요가 많을지 판교로 가기 위한 수요가 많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라. 그러니까 수요 중심으로 판단을 해야 된다. 한편 성남 원도심 주민들 같은 경우는 판교와 분당이 들어갈 경우에는 구도심의 소외감이 더 커질 수 있다. 성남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성남역이 타당하다. 그러니까 국토부에서 성남지방자치단체라는 대표적인 명칭인 성남역을 이렇게 해줬는데 성남시 우리 은수미 미친년이 갑자기 이거를 고치겠다면서 사지 객관식을 현재 설문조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성남역이 가장 타당하고 깔끔하고 예쁜 이름 아닙니까? 그 지방을 대표하는 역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무슨 판교역, 분당역 이렇게 짓는단 말입니까? 지하철역도 아니고 GTX를 한번 성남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한번 설문조사 한번 간단히 보실게요. 거짓말인 줄 알았더니 정말로 성남시 홈페이지에서 역명 선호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이 은수미고요. 이 은수미 여자가 주도를 한 것 같아. 역명 선호도 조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한번 해보면요. 설문조사, 설문 제목, 삼성 동탄 GTX 성남 정거장 후보 역명 선호도 조사 해가지고 이렇게 역명 선정 절차를 설명을 해주고 있고 그 지도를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왼쪽 역은 판교역이고 오른쪽 역은 GTX 정차역인데 여기를 연결할지 연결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환승은 불가능하고 성남역 정거장이 현재 국토부 명칭으로 현재 이 위치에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성남역이라고 하면 될 것인데 이거를 이렇게 보기를 주고 이제 설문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왼쪽이 판교역이니까 여기가 서판교, 오른쪽이 동판교, 동판교로 하자. 그리고 분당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분당역으로 하자. 임해 판교역으로 하자. 판교 중앙역으로 하자. 자, 이 설문조사 4개 보기 마음에 드십니까? 만약에 선택한다면 판교 중앙역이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저는 굳이 누가 이거를 결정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시민들이 결정한 건 아닌 것 같고 무작위로 그냥 시에서 결정하고 설문조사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적절하지 않다. 성남역이라도 여기에 5번에 성남역이라도 하나 넣어서 5개 중에 선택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위치 자체는 분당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뭐 분당 주민 입장에서는 분당역으로 하고 싶겠지만 분당 그러면 대표적인 광역철도망인 GTX가 분당 소도시를 위한 하나의 역이 될 가능성도 그렇게 비칠 우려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성남을 대표하는 엄청난 중요한 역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다가 판교니 분당이 이런 걸 붙여야겠어요? 저 미친년 같아, 운숨이. 성남역으로 해달라고 성남 시민들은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설문 자체가 개판 5분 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